제가 사실 원래 저기 일본에서 살다가 왔는데, 그래서 제 고향이 경남 밀양이다 보니까 원래 창원 삼성병원에 김영준
네, 알고 있어요. 예. 네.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교수님한테 하다가 제 아버지가 아무래도 서울이 낫지 않냐 그래서 제가 유튜브 찾아보다 보니까 두개저 수술에 박연호 교수님 유튜브에서 아주 자주 나오고 저도 유튜브 하고 있지만 그래서 선생님 뵙고 싶어서 오고 했는데 5월 달에 수술한 사람 블로그도 읽어보고 하니 선생님께서 직접 핀 침대를 미시고 얼마나 사람이 없었으면 저렇게 고생하실까.
음, 네네. 아, <laughs> 예, 예. 예. 네네.
나 하나라도 여기 좀 줄여서 지방 사람이 올라오는 게 해가 되지 않나 싶어서 차라리
아, 아니요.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본인 편할 대로 하세요.
그러면 왜냐면 선생님 제가 지금 이제 앞으로 서울에서 자주 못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일이 없어가지고.
아, 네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평일에만 저기 서울에서 통번역, 일본어 통번역하고 그랬기 때문에 또 제가 만약에 쓰러지더라도 여기 강남 쪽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오면 좋겠다 싶어서 사실 여기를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경남 밀양에 있을 일이 더 많아.
김영수 선생님한테 다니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제가 최근에 찍었던 MRI 사진들을 CD를 들고 다시 그래서 7월 17일 날 사실 오랜만에 선생님도 뵐 겸 선생님도 참 저한테 잘 해주셔가지고
아, 네. 가져가세요. 어, 예, 예.
그때 제가 김윤주 교수님한테도 제가 이제 서울에서 일을 자주 하고 서울에 원룸을 얻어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 제가 서울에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laughs> 그때 가보라고 하셔서 제가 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예, 창원 삼성병원에서 제가 일하면서 가까우니까 아버지가 직접 차도 태워주시고 하니까 가까워서 예.
음, 김영수 선생님한테 보세요. 김영수 선생님 잘 봐주시니까.
그래서 한 1년에 한 번씩만 찍으면 되고, 예, 그리고 저도 사실 솔직히 만약에 뭐 재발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저는 당장 일본에 갈 생각이고, 지금도 사실 저 지금 현재 아직도 영주권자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네.
<laughs> 그래서 지금도 일본에서 국민건강보험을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양쪽으로 지금 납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아이 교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상황이라서 저는 예, 그래서 선생님 뭐 제가 뭐 상황도 좀 그래서 예, 서울에도 자주 못 올라오니까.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산정특례는 제가 어쨌거나 재등록해드릴 테니까 얘는 어차피 다 시스템이 연결돼 있어서 어디 한쪽에서 해주면 다른 데서도 다 연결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냥 국민건강보험 혜택으로 참 저도 예, 하고 있는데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1년에 한 번이라고 했었는데 그러면 다음 그 3월 예약을 취소를 해야 되는 건가요? 3월인가요?
저희가 취소해드릴게요.
예. 뭐야, 제 욕심이지만 그냥 양쪽 다 보고 싶긴 하지만 근데 그건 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네.
<laughs> 안 되는 거죠. 그게 다 공단에 다 나와버리죠.
그러지 마세요.
그게 아무래도.
예, 이게 다 나와가지고.
예, 그래 한쪽만 하는 게 대학병원은 뭐 양쪽으로 제가 뭐 의료 쇼핑하는 것도 아니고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예, 그래서 뭐 장비야 뭐 저기 창원 삼성병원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음, 아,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예, 예, 맞아요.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아닙니다. 잘 지내시고요.
그동안 한 2년 정도 통번역 일을 했는데 요즘 AI가 워낙 발달해서 이제 일거리가 좀 이제 유튜브 하는데도 참 이제 앞으로 통번역 하는 일이 없어서 뇌종양 환자하고 중증 질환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일자리를 못 구해가지고 저도 지금 일단 고향에 내려가서 예, 원래 하던 거 글이나 쓰고 <laughs> 예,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문제 있으면 오세요. <laughs> 음, 그래요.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 또 일 있으면 뵙도록 할게요.
예. 가끔 서울에 올라와서 만에 하나 제가 서울에서 쓰러졌을 때, 그랬을 때 아무래도 제 차트는 그래도 여기 있는 거니까 여기 아니면 제가 저 분당 차병원의 조경일 교수님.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laughs> 저는 혹시나 싶어서 스페어 좀 죄송합니다. 말씀이 좀 이상하지만 만에 하나 서울에서 통번역 일을 하다가 술을 한잔 하다가 쓰러져 버리면 어떨까나 좀 불안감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분당 차병원도 그 박연호 교수님도 이렇게 등록을 해놓은 건데, 근데 제가 이제 앞으로는 경남 밀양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니까 좀 그게 좀 겁이 나서, 아버지가 밀양에는 이제 뇌종양 본 데가 아무데도 없어요.
음, 그래요. 그래요.
밀양에는 예, 신경외과 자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가까운 창원 삼성병원 1시간 이내에 일단 갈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할까 싶어서 다시 마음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럼 오늘 그러면 CD랑 어떻게 진단서, 뭐 소견서를 박연호 교수님 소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저희 간호사한테 얘기하시면은
<laughs> 저기 그런 게 꼭 필요할까요?
아니요. 그건 모양 저기 변화가 없어가지고 예, 따로 적어드릴 건 없고 제가 김영진 잘 알아요.
아, 아무런 변화가 없나요?
알아서 뭐 나중에 궁금하시면 저한테 직접 전화하실 거예요.
아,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예, 그럼 자, 산정특례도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네, 연장해드렸으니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검사도 아닌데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예. 아니에요. 잘 지내세요.
예. 가끔 좀 성격 이상이긴 한데 어떻게 약으로 좀 처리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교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아로마 테라피나 좀 그런 걸 후각신경적으로 하면은 좀 편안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라 해서, 예.
네. 음.
라코사마이드라는 지금 약을 먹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지금 간질발작 약은 계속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잘 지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